막 그러더라고.
보가 본 연예인 아이돌 중에 제일 예쁜 사람 누구예요?
거울 속에 나? <laughs> 뽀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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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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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영포 영포 영포티 영포 영포 영포티 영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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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영포티 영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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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영포티 영포 영포 영포티 영포 영포 영포티 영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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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영포티 영포 영포 영포티 영포 영포 영포티 영포 영포 영포티 추추 추추 이 씨발, 이 씨발 새끼들. <laughs> 야, 이 새끼들아. 좋아? 내가 이렇게 해주니까 좋냐고. 흐! 다음. 흐! 다음. 흐! 다음. 흐! 다음.